역사를 통해 인류는 숨겨진 비밀, 잃어버린 도시 및 우리가 믿는 모든 것에 도전하는 발견을 남겼습니다. 전체 문명을 숨기는 지하 터널에서 공상 과학에서 가져온 것으로 보이는 고고학적 발견에 이르기까지. 오늘날 우리는 지금까지 발견된 가장 놀랍고 신비한 발견을 탐구할 것입니다. 미지의 입력을 준비하십시오. 한번 디린코요의 지하도시. 1963년 터키 디린코요 지구의 한 남자가 집을 새롭게 하면서 놀라운 터널 네트워크를 발견했습니다. 벽 뒤에 숨겨진 방으로 시작된 것은 완전히 기능적인 지하 도시로 판명되었습니다. 디린코요는 마구간, 와이너리, 심지어 교회를 가지고 있었는데 그것은 그 복잡성을 입증했습니다. 전문가들에 따르면 이 지하 도시는 8와 7AC 사이에 건설되기 시작했습니다. 원래 주택 및 보관에 사용되며 시간이 지남에 따라 방어력이 되었습니다. 절반 미터 석조 문과 같은 특징은 주민들을 가능한 침략자로부터 보호했습니다. 도시는 버려졌지만 수세기 동안 잊혀지지 않았지만 재발견 이후 15%만이 탐구되었습니다. 이것은 확장의 대부분이 미스터리로 쌓여 고대 역사에 대한 우리의 이해를 바꿀 수 있는 미래의 발견을 유망한 미래의 발견을 남겼습니다. 두 번, 마닐라의 묘지 안에 숨겨진 도시, 삶과 죽음이 특이한 방식으로 사는 곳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19세기에 설립된 마닐라의 묘지는 필리핀에서 가장 크고 오래된 묘지 중 하나입니다. 한때 묘소를 부과하는 가장 부유한 사람을 위한 독점적인 거룩한 분야는 오늘날 자원이 없는 수천 명의 사람들의 고향입니다. 여기에 사는 가족은 선택에 의해 그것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필요에 따라 그것을 합니다. 주택 옵션과 극도의 빈곤에서 벗어나지 않으면 서 틈새 시장과 무덤을 임시 대피소로 바꿨습니다. 이 묘지에서 인생은 계속 진행합니다. 묘비, 소규모 상점 및 거리 공급업체 사이에서 음식과 기본 품목을 제공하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그들에게 묘지는 마닐라의 거리보다 더 안전한 대안을 나타냅니다. 조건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처분에 따라 주택을 만들었습니다. 일부 무덤은 텔레비전, 침대, 의료 및 기본 가전 제품이 있는 집이 되어 전통적인 집의 안락함을 시뮬레이션합니다. 또한 주민들이 조항을 구매할 수 있는 소규모 상점이 있어 다른 지역 사회와 마찬가지로 일상생활을 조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위험한 곳입니다. 밤에는 불안감이 증가하고 낯선 사람의 진입은 특정 지역을 제어하는 그룹이 있기 때문에 위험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살아남기 위해 많은 주민들이 묘지 자체 내에서 일합니다. 깨끗한 무덤. 다른 사람들은 호기심 많은 방문객과 관광객을 위한 관을 제조하거나 작업합니다. 그러나 이곳의 삶은 쉽지 않습니다. 식수, 전기 및 기본 서비스 부족은 매일 끊임없는 투쟁으로 만듭니다. 정부는 여러 번 이사하려고 노력했지만 많은 사람들이 돌아왔습니다. 묘지는 다른 곳에서는 찾을 수 없는 무언가, 즉 공동체 의식과 소속을 제공합니다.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들은 죽음을 위한 공간 안에 사회를 만들어서 특이한 환경에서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방법을 찾았습니다. 마닐라 묘지는 가장 예상치 못한 곳에서 삶이 어떻게 생길 수 있는지를 상기시켜줍니다. 어떤 사람들에게는 애도의 장소, 다른 사람들에게는 그들이 알고 있는 유일한 집입니다. 세 번, 철제 보철물이 있는 골격. 독일 바이에른에 있는 산 호르의 교회 근처의 파이프라인 발굴 중에 고고학자들은 과거의 의학적 능력에 대한 기대에 도전했다는 발견을 발견했습니다. 1500년에서 1620년 사이의 골격으로 왼손의 네 손가락을 대체하는 금속 보철물이 있습니다. 철으로 만들어졌으며 개별적으로 제조된 손가락으로 설계된 보철물은 발견된 첫 번째 예 중 하나입니다. 이 장치는 가죽 스트랩으로 팔에 부착되어 기능과 편안함을 결합한 정교한 디자인을 보여줍니다. 또한 천 흔적과 피부가 남아있는 것은 보철물이 부드러운 재료로 덮여 있었으며 아마도 사용자의 피부를 보호하고 편안함을 향상시킬 수 있음을 나타냅니다. 인간의 손가락의 절단에 대한 정확한 이유는 여전히 미스터리이지만 이 발견은 중세 시대의 의학적 독창성을 강조합니다. 후속 조사에 따르면 그것이 고립된 사례가 아님이 밝혀졌습니다. 중부 유럽에서는 약 50개의 유사한 보철물이 확인되었으며 그중 상당수는 중세 후기 시대와 30세의 전쟁과 같은 전쟁 맥락과 관련이 있습니다. 이러한 설계 및 제조의 발전은 절단을 겪은 사람들의 실질적인 요구에 대응할 수 있는 놀라운 능력을 반영하여 의학과 기술의 역사에서 중요한 선례를 표시합니다. 번호 4. 터키 남서부의 데렌 리버 강둑에는 카우노스 무덤이 있으며 인상적인 석회암 절벽에 직접 조각되었습니다.
이들은 고기의 마운드로 이 지역의 역사에서 독특한 장소를 차지하는 예기치 않은 역사적 발견입니다. 비록 그들이 현지인들과 관광객들에 의해 오랫동안 알려져 왔지만 이 무덤, 특히 드론이 캡처한 이미지를 통해 이 무덤의 공중 전망은 훨씬 더 충격적이고 고무적인 관점을 보여줍니다. 무덤은 터키의 부분에서 한번 번영한 고대 문명의 기술과 영적 신념에 대한 증거입니다. 그것들은 기원전 9세기경에 설립된 고대 도시 카우노스의 일부입니다. 코노즈는 전략적으로 위치하여 고대 세계에서 강력한 캐리어와 리셔의 두 가지 중요한 지역 사이의 다리 역할을 했습니다. 이 위치는 도시가 상업용 항구로 개화하고 시간이 지남에 따라 부와 중요성이 자랍니다. 그러나 카우노스를 무덤으로 만드는 것은 도시 자체의 역사일 뿐만 아니라 이 무덤의 신비와 위험이 바위에서 발굴되었습니다. 절벽 위에 큰 높이에 위치한 드론으로 만든 발견은 최근 몇 년 동안이 놀라운 사이트를 강조했습니다. 무덤은 기원전 1세기 사이의 도시의 왕, 귀족 및 영향력 있는 인물을 위해 지어졌다고 믿어집니다. 그리고 2세기 A, D 바위의 가파른 얼굴에 조각된 무덤은 고대 사원의 외관이 나타납니다. 각각에는 큰 사원의 건축물을 모방하지만 접근할 수 없는 절벽에 숨겨져 있는 기둥, 페디멘트 및 장식품이 있습니다. 지상에서 그들은 인상적이지만 드론에서 찍은 이미지는 건축이 얼마나 복잡하고 힘들었는지 보여줍니다. 번호 밴고에 숨겨진 자아 포장. 2022년에 예술계는 그의 그림 농민의 머리에 대한 그의 일상적인 검토에서 발견된 빈선트 밴고에 숨겨진 자기 지구의 발견에 의해 흔들렸다. 엑스레이 기술을 사용하여 전문가들은 캔버스 뒷면에서 초상화를 발견했으며 그곳에서 1세기 이상 접착제와 골판지층 뒤에 숨겨져 있었습니다. 경제적 어려움에 직면한 그의 독창성으로 알려진 반 고흐, 밴 고흐는 돈을 절약하기 위해 캔버스를 재사용하는 습관을 가졌다. 그는 그의 작품에 그림을 그리는 대신 캔버스를 돌리고 그 반대를 사용했습니다. 이 연습에는 여러 차례에 걸쳐 출판되지 않은 몇 가지 예술가가 있습니다. 예술계에서 이러한 유형의 유일한 경우는 아닙니다. 또 다른 포스트 인상파 화가인 폴 세잔, 폴 세이잔은 1865년에 빵과 계란을 가진 무에토 자연디라는 그의 작품에 따라 자체 지대를 숨겼다. 이러한 발견은 위대한 교사들의 삶과 일에 대한 새로운 관점에 기여할 뿐만 아니라 과거 예술가들이 직면한 실질적인 어려움에 대한 창을 제공합니다.
여섯 번, 리토피디언. 이 소식은 2020년에 81세의 여성이 50년 전에 임신한 적이 없는 임신을 받았다는 사실을 알게 되면서 2020년에 공개되었습니다. 복통에 대한 의료 상담 중에 의사는 자궁에서 석회화된 태아를 발견했으며 이는 리토피디언드로 진단되었습니다. 리토피디언은 태아가 임신 중에 죽고 어머니의 몸에서 추방될 수 없는 매우 드문 상태입니다. 탈퇴하는 대신 태아는 석회화, 즉 칼슘에 쌓여 있어 수년 동안 보존합니다. 이것은 일반적으로 태아가 자궁 외부에 이식되는 자궁의 임신의 경우에 발생하며 신체는 자연적으로 배출할 수 없기 때문에 어머니의 손상을 피하기 위해 석회화됩니다. 이 여자의 경우 태아는 그녀가 알지 못한 채 50년 이상 동안 그녀의 몸에 있었습니다. 그 여성은 그 순간까지 심각한 증상을 경험하지 않았으며 이는 많은 경우에 전형적입니다. 석회화된 태아는 약 50세였으며 복부 초음파 기간 동안 우연히 발견되었습니다. 이것은 그의 고통의 원인이 아니었습니다. 여자는 외과적으로 개입했으며 태아의 성공적인 제거에도 불구하고 수술 직후에 사망했으며 주로 요로 감염으로 인한 심각한 패혈증으로 인해 사망했습니다. 여자는 7명의 자녀와 40명의 손자를 가졌다. 이것은 매우 특이한 경우이며 석회화된 태아의 보존의 장수로 인해 의학적 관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번호 7. 태평양의 이상한 금속 조각. 2023년에 태평양의 바닥에서 놀라운 발견은 추측의 물결을 일으켰습니다. 하버드 대학교, Harvard University의 아비 로브, AVI 로브 교수가 이끄는 한 팀은 과학계를 당황하게 하는 작은 금속 조각을 회수했습니다. 동전의 크기인 이 작은 물체는 지구상에서 알려진 자료와는 매우 다른 것으로 판명되었습니다. 조각의 분석은 2014년에 바다에서 추락한 신비한 물체와 유사한 화학적 조성을 보여주었으며 이로 인해 로브과 팀은 이러한 재료의 외계 기원을 가질 가능성을 고려하게 되었습니다. 이 대담한 이론은 조각이 코스모스에 알려지지 않은 구석에서 지능적인 존재들이 보낸 성간 탐사선에 남아있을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외계인 기술의 증거를 발견한 가능성을 선포한 초기 감정과 헤드라인에도 불구하고 과학계는 신중한 접근 방식을 채택했습니다. 결정적인 증거가 없다면 가설은 투기 분야에 남아 있습니다.
현재 이 조각의 기원을 확실하게 결정하기 위해 더 많은 연구가 수행되고 있습니다. 분석에 따르면 이러한 대상이 비대 원산지임을 확인하면 인류 역사상 가장 중요한 발견 중 하나일 수 있습니다. 한편 이 발견은 우주가 얼마나 광대하고 탐구되지 않았는지, 그리고 각각의 새로운 미스터리가 우리를 우리 자신의 행성을 넘어서 어떻게 보이게 하는지를 상기시켜줍니다. 번호 8. 외계 화석. 2012년에는 스리랑카에서 운석이 떨어지면서 빛이 폭발하여 지구에 부딪혔다. 이것은 단지 우주바위가 아닙니다. 그것은 놀라운 것을 포함했습니다. 화석화된 조류. 지구에서는 보지 못했던 작은 규조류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발견은 과학자들을 놀라게 했다. 우주를 여행한 바위에 보존된 생명은 우리 지구 너머의 삶이 존재할 수 있음을 시사한다. 이것은 생명 구조 블록이 운석, 소행성 또는 혜성으로 이동하여 우주를 통해 생명을 전할 수 있다고 제안하는 팬스퍼미어 이론을 지지합니다. 지금까지는 이론일 뿐이지만 이 작은 조류는 새로운 무게를 줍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수십억 년 전, 지구는 멸균 세계였습니다. 그런 다음 현미경 수명을 이끌어낸 운석으로 오늘날 우리가 볼 수 있는 생명 네트워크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과학자들은 결론에 서두르지 않기 위해 조심하지만 이 발견은 흥미로운 가능성을 제기합니다. 삶이 우주를 통과할 수 있다면 먼 행성이나 달에 숨겨져 있는 곳이 발견될 수 있습니다. 번호 9. 22만 달러를 거부했으며 현재 건설 중인 도로 중간에 살고 있습니다. 중국 얀시, 증시 출신의 80세대인 한핑, 황핑은 용감한 것처럼 보이는 결정을 내렸다. 그는 그의 집에 220천 달러의 제안을 거부했다. 그러나 그의 거부 후 그의 집은 도시화 프로젝트의 한가운데에 걸렸다. 이제 그의 집은 건설 중인 도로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그것을 얻으려면 황핑은 기계와 잔해 사이에 훌륭한 파이프를 가로질러야 합니다. 그의 집을 보존하기 위한 투쟁으로 시작된 것은 현대의 진보와의 매일 전투가 되었습니다. 오늘날 황핑은 건축 혼돈과 끊임없는 소음으로 둘러싸인 그곳에서 계속 살고 있으며 미래는 계속해서 발전하고 있습니다. 번호 10. 흑인 악마. 2025년 1월 26일 NGO 컨드라익 테너리프의 한 팀은 연안에서 불과 2km 떨어진 테네리페 스페인의 플라이어센 근처의 black devil fish, 멜라노시터스 잔서니아이의 살아있는 표본을 시선을 낳았습니다.
이 발견은 심연 강간으로도 알려진 이 종이 일반적으로 500, 4500m의 깊이에 서식하기 때문에 주목할 만하며 표면과 넓은 일광에서 관찰하는 것은 극히 레어니다. 해양 biologist 레어의 가치는 처음에 물고기를 감지한 사람이었으며 사진작가 데이비드 자러는 목격을 기록했습니다. 시편에는 손상의 징후가 있었고 불행히도 자연 서식지 밖에서 많은 시간을 살아남지 못했습니다. 그의 사망 후 그는 그의 연구를 위해 산타 크루즈 데 테네리페, 센터 크루즈 더 테너리프의 자연 박물관과 고고학으로 옮겨졌다. 지표수에서의 물고기가 나타나는 이유는 불확실합니다. 전문가들은 수영 방광의 기능 장애, 예기치 않은 상승 전류 또는 포식자의 비행과 같은 몇 가지 가설을 제안합니다. 이 행사는 과학계에 큰 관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왜냐하면 이 수수께끼의 해양 깊이를 보다 철저하게 연구할 수 있는 독특한 기회를 제공하기 때문입니다. 11번 인도 마하라슈트라, 머하라시트러에 있는 사드리, 서드리의 외딴 산맥에서 신비한 발견. 드론 조종사는 바위에서 끔찍한 발견을 하고 들어올 때 창백해집니다. 드론은 일반적으로 멋진 공중 전망을 포착하는 데 사용되지만 드론 오퍼레이터는 허리어의 역사를 여행하는 동안 예상치 못한 것을 우연히 발견했습니다. 바위가 많고 가파른 산지형의 꼭대기에 위치한 수직 절벽 위에 작은 문이 드러났습니다. 허리어 자신의 강한 강력한 것은 그의 도전적인 수직 상승으로 유명하며 하늘을 향한 사다리처럼 바위에 직접 조각된 계단이 있습니다. 그것은 이 지역에서 가장 위험한 경로 중 하나이며 가파르고 좁은 계단을 조심스럽게 조작해야 합니다. 야다바 왕조의 요새 데이터의 구조는 마라타스에 의해 포착되었습니다. 요새는 역사적 중요성과 그것이 제공하는 인상적인 파노라마, 전망으로 유명하지만 이 작고 독특한 발견은 새로운 미스터리층을 추가했습니다. 드론에 의해 캡처된 이미지는 요새 꼭대기의 바위에 내장된 작은 노아문으로 보이는 것을 보여주었다. 주요 도로에서 숨겨져 있는 요새의 덜 바쁜 부분에 위치하기 때문에 등산객이나 탐험가에게는 즉시 보이지 않았습니다. 문은 자연적인 암석과 거의 합쳐졌습니다. 경험이 풍부한 등반가조차도 엄청나게 위험합니다.
이 무인 항공기 운영자가 내부에서 모험을 시작할 때까지 문이 최근에 문을 열었는지 또는 수세기 동안 봉인된 상태로 유지되었는지는 확실하지 않습니다. 들어갔을 때 냉담한 감각이 그를 감싸서 목의 머리카락이 강렬해졌다. 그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압제적이고 혼란스러운 에너지가 들어있는 공기는 그것을 압도했습니다. 그는 빨리 돌아서서 떠났고 무언가가 그를 보고 있다는 느낌을 받지 못했습니다. 번호 12. 매달린 성전. 장소를 매달린 사원이라고 불렀을 때 당신은 건축 디자인과 인간의 능력에 대한 역사적 경의보다 적은 것을 기대할 수 없으며 드론과 의 매혹적인 녹음은 우리에게 최선의 가능한 전망을 제공합니다. 나무 빔 이상으로 절벽에 달라붙는 수도원을 보는 것은 확실히 충격적입니다. 그것은 확실히 심장 약한 것이 아닙니다. 어쨌든 수도원은 1500세이며 중국 북부의 도시인 데트턴에 있습니다. 수도원의 날개는 절벽에 천공된 구멍을 통해 절벽의 윤곽선과 그 구멍에 삽입된 횡단 나무 광선을 통해 절벽의 윤곽을 포용합니다. 이곳은 중요한 예배의 장소일 뿐만 아니라 놀라운 공학 작업이며 그것을 세상의 진정한 경이라고 부르는 것은 완곡주의가 아닙니다.